농장용 굴삭기 찾으시면은 아무래도 가격이 좀 저렴해야 되기 때문에 연식이 좀 오래된 굴삭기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그래도 이제 보시면은 연식이 오래되면은 외관적으로나 성능상으로나 좀 아쉬운 부분들이 많은데, 야, 이런 괜찮은 장비는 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. 볼보 2005년식 장비인데요. 지금 2005년식 치고 굉장히 외관 상태가 양호한 수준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. 트랙터 보시면 굉장히 괜찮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고요. 엔진룸도 이 차주가 병적으로 관리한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괜찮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오모리도 말끔합니다. 동고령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